말씀 보겠습니다. 아멘. 그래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사람이 죽는 것은 한 번 정해졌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아멘. 사람의 종류에 따라서 죽음은 편안하게 가시기도 하고 고통스럽게 사고로 인하여 화재로 인하여서 또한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없이 그 죽음의 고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태에서 갈 수가 있고 잠자듯이 편안하게 감기로 인하여서 병원에서 조용히 집에서 조용히 가는 분들도 있어요. 하나님 막중한 사명을 주신 분들은 자녀들에게 유언하고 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과연 사람에게 죽음은 한 번 정해졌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죽음을 선택하실 것인지 여러분들을 깊이 회개하고 또한 여러분들의 믿음의 상태를 잘 점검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이 무엇 때문에 오는 것인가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질병을 통하여서 화재를 통하여서 또한 사고를 통하여서 또한 물에서 불로 비행기 타다가 그냥 가다가 우연히 가기도 하고 잠자듯이 가기도 하는데 여러분에게 가장 복된 그 죽음은 잠자다가 가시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어야 돼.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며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그래요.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지 않은 자는 영원한 죽음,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살리셨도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처럼 사람은 누구나 죽습니다. 여러분의 죽음은 복된 죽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죽음은 어떤 죽음을 의미할까요? 죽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우리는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어디로 왔어요? 흙으로 왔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 자유 예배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백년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백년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머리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백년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죽음이 무엇인가 그래서 말씀을 전하면 우리는 창세기 3장 19절에 보면 내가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무엇으로 왔어요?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고 창세기 3장 19절 말씀하였습니다. 죽음이 무엇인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늙어서 죽는 날을 모른다. 창세기 27장 2절에 보면 이삭이 가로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지 알지 못하느니라. 여러분이 언제 죽는지 아시나요?
몰라요.
오늘 밤에 갈지 내일 갈지 또한 길다가 가다가 갈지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가는 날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민수기 16장 29절에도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일반이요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일반이라. 또 죽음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간다? 세상 사람이 가는 것이며 누워서 자고 쉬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또 돌아오지 못하는 곳입니다. 죽으면 돌아올까요?
못 돌아와요.
돌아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말씀 보면은 욥기서 16장 22절에 보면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이다. 우리가 죽으면 돌아와요?
못 돌아와요.
돌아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또한 진토로 돌아가는 것이며 모든 혈기 있는 자가 일체로 망하고 사람도 진토로 돌아가느니라. 욥기서 34장 15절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시편 104편의 29절에 보면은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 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갑니다. 본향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비는 저 천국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곳에서 만나자. 죽는 날이며 모르며 모든 사람에게 일반적이지고 세상 사람이 가는 곳이고 누워서 자고 쉬는 곳이며 돌아오지 못해요. 죽으면 돌아올 수 있다?
못 돌아와요.
못 돌아와요. 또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죽는 것은 한 번 정해졌지만 그 후에는 무엇이 있다?
심판이 있다.
심판. 심판은 예수 믿는 사람은 눈물, 슬픔, 고통이 없는 영원한 나라, 아픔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또 죽음도 없는 영원한 나라는 어디다? 천국. 그래요. 이 지옥이라는 곳은 불이 꺼지지 않아요. 훨훨 타요. 이 땅에서도 불이 나면 불이야 불이야 하면서 띠띠띠뽀뽀 띠뽀뽀 하면서 소방차가 와서 불을 끄지만 이 지옥은 그 누구도 내려가서 불을 끌 수가 없어요. 사람을 소금치듯 하고 구더기가 죽지 않아서 영원일까 잠실까요? 영원히 죽지 않아요. 마가복음 9장 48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지옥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등한시 들으면 안 돼요. 이렇게 두 다리가 있을 때 교회를 나올 수 있을 때 예수님을 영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우리 교회를 왜 오십니까?
천국 가려고요.
확실한 게 무엇입니까?
마음 잡아가지고 천국 가.
그렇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 되기 위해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이 이 교회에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왜 죽게 되는가 여러분? 왜 죽게 돼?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고 주위에 있는 것은 다 먹어도 된다 했는데 누구의 명령을 어겼어요?
하나님 명령을 어겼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어요.
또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우리가 죽게 된 거예요. 또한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영생이라는 것은 예수 믿는 자, 예수 생명, 영원한 생명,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어요. 그런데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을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어떤 자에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 거듭난 자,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힘으로 능으로도 벼슬로도 어여뻐도 맘착해도 가지 못하는 나라, 어느 나라?
하나님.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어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한번 해보실까요?
예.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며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얼굴이 예뻐도 못 가고 맘착해도 못 가고 벼슬로도 못 가고 지식이 있어도 못 가고 힘 있어도 못 가고 어떤 사람이 간다? 거듭나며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왜 죽게 되었는가? 하나님 명령을 어겼고 한 사람의 범죄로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죄로 허물로 죽었던 우리이기 때문에 또한 무엘라와 범죄로 인하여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르고 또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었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면 세 번째, 성도의 죽음은 어떠한가? 성도의 죽음은 시편 49편 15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구속하셨다. 음부의 권세에서 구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호와께서 기이 보셨고 하나님께서 출생하는 날보다 죽는 날을 기이 여기셨으며 우리는 죽어도 사나 죽으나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
하나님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한 죽음에 이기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아멘.
또한 손으로 짓지 않은 하나님 집에 우리는 이사가는 곳이에요. 하나님 집에 이사가는 곳이 어디다?
하늘나라.
하늘나라 천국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 죽음을 맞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디로 이사가요?
천국으로, 하늘나라로.
어머, 이사가고 싶은 사람만 손들어봐요. 우리 소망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 소망은 언제든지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기다는 하나님과 또한 우리와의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약속 있는 곳, 여러분을 언약하셨잖아요. 영원토록 예수 믿는 자는 어디에서 산다고 약속하셨나요?
하늘나라에서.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성도의 죽음은 하나님이 영접하는 것이고 여호와께서 기이 보시고 하나님께서 출생하는 날보다 죽는 날이 더 기이 보시며 죽어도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땅에서도 사망 권세를 이겨야 돼요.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한 시간 나는 대로 예배 드리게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해야 돼요. 누구의 말씀대로? 누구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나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또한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라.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죽기를 두려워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요.
안 돼요. 어떤 두 사람이 있었어요. 한 사람은 권사님, 늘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권사님이 있고 돈 많은 목사님이 계셨어요. 죽음에 임박했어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은 성령 충만을 충만, 말씀 충만하다 보니까 이제는 얼마 못 살 거예요. 의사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할렐루야! 이제 천국 가게 됐어요. 할렐루야! 누가 그렇게 고백했어요?
권사님.
권사님이. 근데 돈 많은 목사님은 아, 가기 싫은데 저기 돈 많이 두고 어떻게 가란 말이야. 집도 있고 빌딩도 있고 세도 받고 우리 아들 딸도 놓고 어떻게 내가 가. 나 안 갈래, 안 갈래. 누가 그래요? 누가?
목사님.
그러면은 누가 믿음이 있는 거예요? 권사님이 믿음이 좋은가요? 목사님이 믿음이 좋은가요?
권사님이
권사님이 믿음이 좋은 것처럼 여러분들은 권사님처럼 천국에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러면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천국 갈 날 얼마 안 남았어 하면서 여러분들이 죽음을 준비하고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돈 많은 목사님처럼 나는 가기 싫어, 아들 딸도 놓고 가기 싫고 돈도 많아, 빌딩도 많아, 너무너무 두고 가는 게 너무 아까워, 난 못 갈 것 같아.
아멘.
그러면 그럼 그분은 천국을 간다는 거예요? 지옥을 간다는 거예요? 이 땅에 다 놓고 가야 돼.
지옥.
여러분 가져갈래요?
아니요, 못 가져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늘나라에다가 뭔가 심어야 되는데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거짓 신앙밖에 안 돼. 이제 뭔가를 심고 가야 되잖아. 응? 저한테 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심어요. 영혼들을 위해서 심어요. 건축원금도 이 교회를 위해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다가 성전이 지상으로 올라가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걸 하늘나라에다가 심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옥순아, 너는 정말 건축원금을 크게 했구나. 잘했다. 칭찬을 받는 게 나을까요? 왜 드렸니 너? 하고 야단 맞는 게 나을까요?
칭찬받는 게 좋지요.
그렇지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나는 값진 죽음을 맞이하고 주님을 만날 것인가? 아니면 늘 언제나 주세요 어린아이와 같이 달라고만 하고 손 벌리고 그냥 여러분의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값진 죽음은 여러분들이 자식들한테 유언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껏 아낌없이 드릴 때에 값진 죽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무튼 누구나 순서가 없죠?
예.
하나님 부르실 때 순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